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저 캐릭터 손모양 오케이를 이제 하려고 이거 도안을 이제 대충 그려봤습니다. 컴퓨터를 작업하면 되는데 컴퓨터가 제가 잘 사용할지 모릅니다. 그래서 컴퓨터 할 시간에 제작할 시간에 스케치를 했어요. 스케치가 돼야지 컴퓨터를 잘 할 겁니다. 모양은 <clears throat> 오케이 이 모양인데 이게 정면입니다. 지금 뭐 붉은색으로 하고 이 길이가 200대입니다. 200이고 이쪽에는 오른쪽 왼손 오케이입니다. 그래서 여기 이 모양이고 뒤쪽은 하도 복잡해서 이게 요게가 왼쪽 오케이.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